진안장날 전통시장 풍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사 먹었어. 사 먹었어. 나 쌀 네 개, 다섯 개 이끌려서 갖고 왔는데.
추우신데 양 애쓰시네요. 아이고, 호박꼬지도 있고 토란대 말린 것도 있고
안 뜯다고 줘. 난 아무거나 아이, 싫어. 아, 나는 뭐 먹는 비싸다 소리 하는 게 아무거나.
고춧가루 또 서리태 콩도 가져오셨네요. 오늘 쌈배추가 좋네. 쌈배추 이천 원이요, 어머니 하나에? 네, 쌈배추 이거 양념장에서 쌈 싸먹으면 아주 좋습니다.
몰라, 빼다.
삼겹살에 싸먹어도 좋고, 요런 배추는 그냥 이게 생절이로 겉절이로 이렇게 무쳐 먹어도 아주 맛있습니다.
어디서 무슨 데나
요건 어머니 한 소쿠리 싸겠네. 오천 원? 만 원? 예, 하여튼 저렴하게 준답니다.
아저씨, 그것만 찍지 말고 좀 사가.
사과?
응.
사야겠네, 진짜 나도.
응, 사야지 그럼.
예.
<laughs>
<laughs> 이 고추 말린 거.
오천 원.
아, 이게, 이게 지금 옛날엔 이게 많은데 요즘은 이게 아주 귀한 겁니다. 이게 한 봉지에 오천 원.
예.
왜냐면 요것을 고추를 따서 또 쪄, 찐, 찐가요? 쪄서, 쪄서 밀가루 묻혀가지고 이거 말린 거예요.
말린 거지. 갓도 오천 원. 간 연어고 좋아.
시끄럽다. 해.
아, 요새 좀 눈밭이 없, 뜯은 것도 어려서 못 먹.
<laughs> 그 요 눈밭에, 눈밭에 가져온 것만 해도 저기지.
아무튼 먹기야.
마트 거 아닌 게 그냥 사야지.
좋, 좋네. 다발도 크고.
아, 답을, 아니, 다시 연이요.
예.
어, 맞아, 썰이 맞고 눈 맞아서 다 부러져서 그거 다 뜯어다 주고 난 거.
예. 지금이 더 맛있어요.
지금 맛있지.
예.
맛.
귀에 지금 가시 어디가 있어, 저게 지금.
없어. 뜯어놨던 게 뜯어서 타버리면 안 돼야. 몇 다발?
이거 막 나는 이제 나
긴장 안 했지?
다 가져가요, 어머니.
아니요. 왜 우유 콘돔을 내놓고 밑에 여보세요.
됐다 이제 말해 됐다.
여보세요. 왜 그걸 넣어놔? 누가 관계 내놓아야지. 알았어. 여섯 다발이야. 없어. 왜 긴장을 된다니까?
며느리가 못하게 한단 게 그래갖고 예 며느리가 못하게요.
김장을 지금까지 안 했어요? 예, 치, 아, 뭐, 그, 아, 하지 마.
며느리도 아가씨가 담아 먹으랴.
아.
그래갖고 딸이 내 집지만 먹지 안 먹어.
<laughs>
그래서 한 열두 팩이나 돼야.
예.
그래 담아서 한 이십 킬로그램 보내려고.
아, 그게 나아, 그러면.
근데 몇, 몇, 얼마나 가지고 다 그걸 하나 주라 그래.
깨끗하게 열두 팩
에, 열두 포기 기, 뭐, 김, 김장도 아니야. 그냥 해요.
그냥
재, 재미로 하면 돼, 아버지, 재미로.
긴장 많이 했지 않고.
재미로 하면 돼. 내가 해도 되겠네.
그놈 해서 주려고.
예.
그러고 해서.
긴장도 아니야, 나 같으면.
그나저나 어머니, 우리 대통령님은 어떻게 하자?
어찌?
윤석열 대통령님은
뭐 요새 탈출하고 말했더만.
계속 대통령을 해야 돼요?
예?
계속 윤석열 대통령님 대통령을 해야 돼요?
안, 나 이렇게 서명 있어서 안 된다고.
안 돼? 내 서명했구만. 탄핵, 탄핵 찬성 서명.
어, 아렇게 서, 서명 받으러 댕기길래 탈퇴하라고 서명.
예, 잘했어요, 어머니. 빨리, 빨리 내려와야 되죠?
아니, 그, 그러기 전에 서명이 있었어.
아이고 내려오면
그러기 전에 우리 어머님은 그러기 전에 탄핵 해라고 했구만, 우리 어머니. 이, 이게 나라 꼴이 말이 아니야.
근데 또 나쁘기까지 나왔어. 뭐?
지금 지금 진짜 이게 난리야 이게 난리.
어? 만삼천
이게 나, 나 이게 지금 전 세계, 세계적으로 쪽팔리고 있어.
욕팔고 있고 말고 지금 대한민국 이게 뭐냐 이게.
대통령이 뭐예요, 이게.
냈는데
아 시점에게 다 내려 내려.
아이고, 출신에 나오시네요. 두부. 아유, 맛있어요. 두부가 육천 원씩 이렇게 하다. 이게 엄청 크네요, 이게. 이게 손, 집에서 직접 만든 손두부 육천 원.
치매 걸린 거 아니야? <laughs> 대통령?
어?
대통령 치매?
대통령?
응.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만 있어?
치매 걸렸대요. 그게 저기, 아니, 그러니까 그 뭐지? 그 의사들이 이렇게 이제 저 패널로 나와서 하는데 그 이제 추정컨대 그 술을 막 검사 때부터 오래 마시잖아. 가지고 알코올성 치매라고 이렇게 이제 기억력이 이제 해가지고 그런 이제 이제 판단 이제 인지 능력이 좀 뭐 부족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나 봐.
말도 안 되는 소리만 이렇게 얘기하면
말도 아예, 아예 말도 안 되잖아.
안 되지.
응?
행동하고 말하고 딱 다르고.
행동하고 말이 말하고 틀리잖아. 뭐 국민들한테 믿어주십시오. 그 전날 했잖아.
어떻게 믿어? 그런 사람은.
그리고 뭐 이제 앞으로 중산층이 잘 살게 하고 서민들 뭐 이렇게 민생경제 뭐 세우, 세우고 경제 한다고 했잖아. 그렇게 해놓고 자기가 완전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잖아요. 응? 이게 말이 안 돼, 말이. 진짜 쪽팔려서 못 살겠어. 전 세계적으로 지금 갖고 그 수출도 안 되고 뭐 이렇게 한국에 투자한다는 사람도 지금 다 그냥 정지됐어.
하나도 안.
그러니까 빨리 대통령이 지금 내려와야 이게 지금 안정이 돼야 됩니다. 하여튼 우리 진안 우리 주민들도 많이 걱정을 하고 또 탄핵이 되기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계속 해먹을 것 같이 말을 하잖아.
계속 해먹으려면 잘했어야지.
아니 그래도 대통령 자기가 계속 할 것 같이 말을 하잖아.
예. 예. 계속 하려고 지금 독재를 한 거예요. 그게 비상계엄을 한 거예요. 하여튼 추운데 어머니 고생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난로, 아이고, 추우신데. 뭘, 뭘 이렇게 맛있는 거 잡수신대요? 아, 귤 하나 줘봐요, 어머니.
아이고. 그러나 대통령님 어떻게 해야 돼? 윤석열이
몰라요, 우리들은.
알아서 판단해.
끌어내려야지. 끌어내려야 돼.
당연하지.
지금 나라 꼴이 말이 아니여. 지금 어제 지난해 한 오백 명 모였어요. 군청 앞에서. 그거 밤, 예, 여섯 시부터 저도 가서 저, 저 했는데, 아이고 어제 눈이 와고 엄청 추웠는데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왔어요. 그거 지금 전국적으로 다 지금 어제 저녁에 했어. 오늘도 해요.
아, 학생들 오늘
아니야, 그거 특히 젊은 사람들이 많이 나왔더라고. 학생들이. 그러니까 이게 우리 어른들이 잘못이요. 그런 놈 뽑아놓고 이게 그게 내비둔 게. 하여튼 빨리 내려와서 나라가 안정돼야 우리 장사도 잘 되잖아요. 예.
아니 염치도 좋아.
하여튼
그래놓고 왜 무슨 난다고가 안 나오고 이렇게 뭐
맞아. 염치도 좋아. 그 새끼 나와갖고 아, 국민들한테 끝까지 한다고 하잖아.
그런 게 미쳤은 게 그러지.
그 미친 새끼 아니여. 아이고.
해놓고 안 했다고 그러고. 지금 이재명이가 얼마나 미워하겠어.
이재명이 잡으려고 그렇게 해갖고 안 잡히니까 털어도 그러죠.
이재명이가 얼마나 미끌냐고.
털어도 먼지 안 나니까 막 지가 이제 군인들 동원해서 하려고 한 거죠. 하여튼
자진해서 자진해서 나한테야요.
자진해서 가 뒤져버려야 돼 원래.
자기는 괜찮은데 시방 몇 사람이 잘리게 생겼냐고. 몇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 젊은 군인들 그게 뭔 잘못이여.
근데 그 사람도 죄 없이 몇 사람이
다 우리 자식들인데.
잘리고 그 시기는 자살하려고 썼잖아.
맞아.
자진해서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방죽을 그, 그, 또 그 각시년, 각시가 다 이렇게 된 거야.
놈 때문에 죽인다는 게 시방.
김건희가.
잘 직장 생활 하는 사람.
응?
돈 주고.
그 무당들 데려다가 염병을 하고 그게 다 한 거예요, 그게.
자기는
아이고, 진짜 이거 찍을 마음도 없네요. 오늘 장날 사람도 없잖아, 이게. 대통령 하나 때문에. 하여튼 어머니 힘내시고요. 진안장날 전통시장인데 오늘 춥고 또 탄핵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시질 않고 있네요. 갓김치인데 이렇게 가시인데 이렇게 애기 가시네. 좋네. 아따, 이런 거 무쳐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여기도 아이고 시금치가 그냥 추운데 이렇게 냉이도 있고요. 겨울에 이렇게 우리 두부도 이게 검정콩으로 만든 거네. 마령 손두부. 안녕하세요. 마령에서 가져온 손두부입니다. 육천 원씩. 또 쌈배추도 가져오시고 추워서 이렇게 모여있네, 어머니. 아이고, 왜, 왜 이렇게. 아, 오늘 막 너무 추워요. 바람이 쌩쌩쌩 부네. 아, 여, 아, 여길 좀 뭐 막던가 해야겠어. 아니, 그, 그, 저기, 그 투명한 거 있잖아. 비닐 뭐 있잖아. 투명한 이렇게 좀 빳빳한 거. 그걸로 이게 막아야지. 겨울에 이게 바람이 시장 여기 상인한테 얘기해갖고 그거 해야겠어. 군수한테 얘기해갖고. 그러잖아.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이게 이게 지방 살림도 그냥 이렇게 잘해야 되고 시장도 잘해야 하는데 지금 우리 대통령님 어떻게 해야 돼, 어머니? 윤석열 대통령님
어떡해요? 오늘 저녁에 탄핵.
탄핵, 탄핵, 탄핵.
탄핵, 탄핵으로 가야 돼? 계속 대통령 자리에 있으면 안 돼?
아이고!
안 되지, 말도 안 되는 소리는. 저 아저씨 찍었는가 봐?
아니, 난 안 찍었어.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말, 이거 말 잘못해가면 맞아 죽겠네.
그 자리가 있다니.
음, 하여튼 대통령의 그냥
저게 지금 망상증이야. 지가 지 맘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그 애당초에는 법이고 뭐시고 다.
아,
어, 아유, 그래야. 아니, 법이, 법이고
아이, 술을 너무 많이 먹는 이야기니까.
술을 반말로 낮에부터 먹자.
탄핵이고 달게 바꿨다고 처음에는 그렇게
술을
술을 너무 많이 먹은 게 뭐 머리가 뭐 내가
하더니
술을 예, 뇌가 이게 전
내가 온전하냐고 다
나중에는 이제 지가 이제 그 어, 그게 뭐야, 저기 저 탄핵도 맞서고 뭐 저 법도 맞서고
전두엽이 이게 줄어들고 망상증에 걸렸대야.
이게 그게 좀 땡기면 좋겠어.
맞서겠다고 또 안겨 말을 바꿨잖아 지금.
그냥 바람이 너무나 세네요.
국민을 상대로 싸우겠다고잖아.
끝까지
이거 저 거시기
끝까지 싸운대야.
싸운대요, 대통령. 예, 대통령.
밧줄로 밧줄로 그냥 확 던져서 모가지를 확 끌고 다녀.
<laughs> 대통령을 그렇게 끌어내려버리려고?
대통령 끝까지 싸운대요.
그렇게 하고 싶어.
예, 맞아. 그 멧돼지를 잡아야 돼.
잘했어 이렇게. 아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어, 너무 많이 들어.
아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춥네. 아니, 여기 여긴 제가 나중에라도 군수님한테 얘기해갖고 있죠. 이 상인회장한테 얘기하고 여길 그 제가 중국이랑 가보면 여기 그 추우니까 저기로 그 좀 두꺼운 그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말을 올렸다가
그걸로 이게 막아놓거든요. 그럼 투명하게 보이면서 왔다 갔다. 그러면 그 거기 막 그 흑룡강이랑 그쪽에 연배가 추, 엄청 추워 겨울에 다 그렇게 해놨어요.
응.
근데 지금 이쪽 어 서풍이잖아. 이 서풍이 세. 그러니까 요거 막아야 되겠어.
그게 저 한동훈이를
너무나 바람만 쐬도.
예.
김건희가 저 저것도 손봐야 된다 했대야. 그러니까 그걸 사살시키라고 했잖아 한동훈이를.
김건희가 다 그 조종을 해 뒤에서.
그렇지, 김건희가 저것도 손봐야 한다 했대야 한동훈이한테.
응?
한동훈이를 이제 사살을 하고 했잖아.
그러니까 한동훈이 저 사살을 하고 안 그래? 예.
일본이도 막 한동훈이 사살이.
예. 한동훈 <laughs> 그러니까 한동훈이는 노란한 거예요, 그게.
모르고 이제 지금 그냥 요게 자진 사퇴 하게 해달라고
어서 오세요.
예.
이제 계속 그랬잖아. 근데 이제 또 오늘, 이제 오늘 투표 바꿔지겠지.
예.
안 바꿔지면 지네들 사람도 아니야.
바꿔줘야 돼. 진, 진짜 이건, 이건 난리예요, 난리. 사람도 아니에요. 전 세계, 세계적으로 지금 쪽팔리고 있어요.
아, 외국에서도 막 탄핵을 하고 난리들인데
막 미국이고 어디고 다 지금 독일이고 유럽이고.
독일, 독일도 또 어디하고도 막 그 저 하더라고.
예.
집회를 하더라고. 탄핵을 하고.
대통령 한 분이라서 좀 국민들이 얼마나 아이
그러니까 어.
아니 저게 망상증으로 바뀌었는가 하면
아니 맨날 폭주야.
갖고 막 이, 이 알코올성 치매에다가 인지 능력 부족이 돼. 판단이 못 한대 제대로.
그리고 이게 저 아니 처음부터 저 교육을 했다더만 이렇게 해갖고 이제 독재를 하려고.
올 봄부터 그게 준비했대. 삼월 달부터. 그러니까 훈련도 그렇게 시키고 군인들 합참 소속 그 특전여단 애들 다 그렇게 시켰던 만 보니까.
맨날 폭주로만 막 계속 좀
그러니까 계속 그 국회에서 탄핵 막 채상병 특검 탄-, 탄핵, 김건희 탄핵 막 특검 이런 거 했잖아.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든 거야. 그러니까 이, 이걸 그냥 손을 봐버리려고 그 미리 준비했더만.
그 핸드폰도 바꿔갖고 지 마음에 든 사람만 번호를 알려줬대. 지 말을 거역은 사람 안 알려줘.
예. 그러니까 명태균이라고 그 있잖아.
그것이 뿌록가다더만 그, 그 정치 뿌록가.
그 그렇고 이제 그 이제 그, 그 검찰에서 그 황금폰 그 숨겨놓은 거 이월 아니 이천십구 년부터 어 하여튼 작년까지 한 거 그거 내역 있는 핸드폰 그 황금폰을 지금 그 확보해서 가고 이제 아마 그게 킬 거야.
응. 응. 그거 내놨다더만.
그럼 거기에 뭐 김건희랑 윤석열 통화한 거 다 그 목소리 다 들어있대. 그 이제 윤, 그 명태균이가 그거 제공을 했어. 지인이 그 갖고 있던 거지. 그러니까 아마 또 이제 또 엄청난 것들이 또 나올 거예요, 지금.
자꾸 드러 나오는데 뭐.
그러니까 이게 박근혜 때 그 탄핵은 탄핵도 아니여. 박, 박근혜 국정논란은 아무것도 아니여. 이건 쪽팔려서 못 살아, 정말로. 막 이 손에, 손바닥에다 왕자 세, 세개 갖고 오고, 어?
나와서.
소 잡아갖고 막 그 제사 지내고, 생피 막 그걸 해가지고. 이건 완전 무당이 통치하는 이게 적이니까
뭐요?
제대로 된 나라를 빨리 만들어야지. 하여튼 탄핵이 빨리 되기를.
지금 이거 손해가 이거 보통 손해가 아니잖아. 외국 사람들 여기 못 가게 하잖아. 지금 여행을 못 가게.
여행도 못 오고 어머니 그 투자를 한국에 투자하려고 많이 했었거든요.
뭐요?
또 우리, 우리나라도 외국에 투자를 많이 하고 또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지금 다 그 스탑될 거예요. 지금 정지됐어. 응? 그 지금 달러는 오르고 지금 그 주가 코스피라고 주가 시장, 주식 시장이 완전 붕괴됐어요. 그 엄청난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해요, 어머니 지금. 그러니까 오늘 장날도 안 되잖아. 장도 안 되잖아. 지난 전주만 가도 문 닫은 가게집이 많아.
많대요.
지금 장, 이거 장난 아니에요. 그럼 이 여파가 오래 가요, 어머니. 그 지금 뭐 탄핵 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또 한 삼, 사 개월 기다려야 돼.
오래 간다고.
그럼 이게 나라가 이게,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심각해요.
하여튼 추운데 어머님 힘내시고요. 뭐 오늘 뭐 건강한 게 제일이요. 뭐 손님도 오늘 없네. 하여튼 고생하시고요. 윤석열 탄핵 꼭 시켜야 합니다요. 예.
진짜 진짜 사람 없네.
사람 없, 오늘 진짜 없잖아. 아예 없네요 지금.
그 뭐냐 초가리가 아니 좀 사람 있으면
예. 고생하세요 어머니. 예.
거기 민주화 운동하러 가니라고 안 나오려고.